태아를 법에서 삭제하는 입법은 정의가 아니다. 그것은 국가가 승인한 살인이다. 미성년자와 의료인을 보호하지 못하는 제도, 16세 이상 미성년자의 부모 동의 없는 낙태 허용은 보호가 아니라 국가의 책임 약화이며 성범죄와 착취를 은폐하는 통로가 될 수 있다. 상담 후 시술은 즉각 중단하고 보호 중심 구조로 전면 재설계하라. 상담은 낙태를 유도하는 절차가 아니라 여성을 보호하고 임신 출산을 포함한 모든 선택지를 충분히 안내하는 국가 책임의 보호 상담이어야 한다. 우리의 요구는 명확하다. 낙태 허용 사유와 임신 주수 제한을 법에 명시하라. 태아 생명 보호 원칙을 법률에 복원하라. 숙려기간과 실질적 보호 상담을 도입하라. 미성년자 보호자 동의 원칙을 즉각 회복하라. 인공임신 중절 약물 도입 즉각 중단하라. 생명을 권리라는 말로 포장한 법은 인권이 아니다. 경기여성정책기획위원회는 이 반생명적 입법이 완전히 철회, 폐기될 때까지 침묵하지 않을 것이며 타협하지 않을 것이며 전면적으로 맞서 싸울 것임을 분명히 선언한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